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매일매일 청약정보, 청약 경쟁률, 무순위 정보, 거기 미분양 정보까지 전국에 있는 아파트 관련 분양 정보를 드리고 있는 캐리컴퍼니 대표 정귀애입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먼저 영상 하단부에 더보기라는 게 있습니다, 여러분. 자, 거기를 클릭하시면요. 제가 운영하고 있는 카카오톡 오픈 채팅방 참여 링크가 있습니다. 자, 그걸 누르고 들어오시면요. 예, 그 방에 계신 분들에게는 제가 매일매일 올려드리는 이 정보를 또 조금 더 소상하게 알려드리고요. 여러분들 궁금하신 거 있으면 거기서 바로바로 질문이 가능하니까 거기 꼭 참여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셨죠? 네. 자, 오늘 여러분에게 소개하는 현장은 역시 무순위입니다. 무순위 계약 취소주택 2세대, 2세대인데요. 하나는 특별공급입니다. 그리고 하나는 일반인데요. 특공은 아무래도 조건이 좀 있으니까 어느 현장이 됐든 조금 경쟁률이 좀 낮은 편이죠. 낮다고 해서 우리가 생각하는 낮은 건 아니고 일반 공급에 비해서 낮다 이렇게 말씀드리는 거예요. 뭐 최근에 보면 뭐 일반 공급에 뭐 몇십만, 50만 대 1, 100만 대 뭐 30만 대 막 엄청 나오지 않습니까? 자, 그런데 오늘도 제가 여러분에게 소개해드린 현장이 그런 현장이 될 거다라고 예상을 해보는데요. 왜 그러냐면 이미 예, 뭐 뉴스를 통해서도 기사화 됐죠. 예, 그래서 과천 푸르지오 라비엔오가 이제 뭐 청약을 하게 되면 무순위 했을 때 일반 분양, 일반입니다. 일반에서는 어마어마하게 청약을 할 거다라고 뭐 시세 차익이 하자마자 6억이다 막 이렇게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자, 세대수도 많지도 않으니까 한 세대, 예, 그리고 특공의 한 세대, 두 세대니까 당연히 그렇겠죠. 네, 자, 그러면 왜 그러냐라는 거를 우리가 조금 보기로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여기 지금 보면 비규제 지역이고요. 지금 거주 요건이 네, 입주자 모집 공고일 기준으로 경기도 과천시 거주자입니다. 자, 재당첨 제한은 10년, 분양가 상한제 적용 주택이기 때문에 그렇고요. 전매 제한은 최초 입주자 선정일로부터 3년입니다. 자, 그리고 거주 의무 기간도 있죠. 최초 입주 가능일로부터 5년이 적용됩니다. 예, 분양가 상한제 적용됐고요. 자, 그러면 일정을 보겠습니다. 지금 보면은 특공, 특별공급 접수는 23일입니다. 4월 23일이요. 자, 일반 공급은 4월 24일입니다. 자, 당첨자 발표는 5월로 넘어갔어요. 5월 2일. 자, 그리고 뭐 그 이후로는 뭐 서류 접수 5월 8일부터, 이건 뭐 당첨되신 분들 당연히 알아서 하실 일이니까 이렇게 보고만 넘어가겠습니다. 자, 그러면 아, 두둥, 두둥. <laughs> 자, 전매 제한 기간 3년, 특별 공급은 3년입니다. 자, 이제 보시면요, 이렇게 나와 있죠. 위치가 경기도 과천시 과천지식정보타운 공공주택지구 S4 블럭입니다. 자, 여기는 제가 분당이나 용인이나 이렇게 다닐 때 보면 항상 제2 경인고속도로를 타고 가는데요. 중간에 그때 거기를 거쳐가게 되죠. 이 가고 오고 할 때마다 특히 용인이나 분당에서 저희 시흥으로 집으로 올 때는 이렇게 보고 이쪽을 푸르지오를 보고 오게 되는데요. 항상 보면서 생각했던 게 뭐였냐면, 야, 진짜 멋있다. 건물 외관이 특히나 멋있다는 건 아마 다들 알고 계시죠? 항상 보면서 저 아파트가 되게 독특하다. 와, 진짜 뭔가 굉장히 좀 남다르다, 미래지향적이다, 이런 느낌을 사실 저는 맨날 받으면서 볼 때마다 이렇게 느꼈었거든요. 근데 바로 거기입니다. 네. 자, 보면 일단 특공 한 세대, 일반 공급 한 세대 이렇게 돼 있고요. 원래 아파트가 지하 2층에서 지상 35층에 총 7개 동입니다. 679세대고요. 이 중에 2세대 무순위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자, 여기 보면은 나와 있죠. 지금 보면은 여기가 예, 84D 타입. 예, 지금 나와 있는 게 다 84인데요. 84D 타입이 지금 어디냐? 여기 보면은 예, 요게 지금 신혼부부와 한 세대 공급하는 거고요. 84E 타입입니다. E, A, B, C, D, E가 바로 일반 공급입니다. 그래서 한 세대예요. 자, 84D 신혼부부가 몇 층이냐? 407동 1603호 16층입니다. 예, 16층이에요. 자, 그래서 가격이 얼마냐? 이렇게 보니까 분양가는 7억 9,240만 원입니다. 여기에다가 우리가 늘 알죠. 무순위 이렇게 했을 때 계약 취소가 되면 부대 경비를 청구를 하잖아요. 예, 그래서 부대 경비가 1,472만 원입니다. 이렇게 해서 전체 합치니까 걔가 얼마냐? 예, 8억 712만 원입니다. 8억 초반이죠. 예. 자, 그리고 이제 일반 84 2타입 같은 경우는 406동 501호입니다. 그러니까 5층이에요. 자, 그래서 여기는 분양가가 7억 7,260만 원이고요. 추가 부대 경비는 1,414만 원입니다. 자, 그래서 합치니까 도합 7억 8,674만 원입니다. 뭐 이 정도면 이렇게 좀 생각이 되시나요? 어떠신가요? 예, 여기에다가 지금 보시면 발코니 확장 비용이 들어가죠. 예, 여기가 들어가는데 이거 보세요. 이때만 해도 발코니 확장 비용이 500만 원, 800만 원 이랬다고요. 1000만 원이 안 넘었습니다. 예, 좀 바람직하죠. 자, 어쨌든 여기 보면은 신혼부부 84D타입 407동 1603호는 발코니 확장 비용이 566만 원을 이제 여러분들 추가로 하셔야 되는 거예요.
842 타입입니다. 자, 406동 501호는 869만 원입니다. 자, 거기에다가 신혼부부는 조금 뭐가 더 추가를 했어요. 예, 뭐 수납 프리미엄에서 314만 원도 추가를 했고, 그 전에 계약자가, 자, 그리고 침실 수납, 여기도 355만 원을 추가했습니다. 해서 도합, 네, 발코니 확장과 뭐 침실 수납까지 합치니까, 84D 타입 신혼부부 특공은 1235만 원이 추가 비용으로 들어갑니다. 자, 그렇지만 84E 타입 일반은 869만 원, 예, 발코니 확장 이외에는 추가하지 않았어요. 예, 그렇게 되고요. 여기 보면은 가전 옵션도 있습니다. 가전 옵션에 보면은 지금 보니까 신혼부부 407동 1603호는 시스템 에어컨을 4대를 추가했습니다. 그래서 또 이게 630만 원이 추가가 돼요. 예, 그리고 지금 보면 이제 납부 금액 그래서 총 하니까, 예, 지금 전체적으로 84D 신혼부부는 위에 뭐 발코니부터 뭐 에어컨 뭐 이렇게 다 수납까지 해서 1865만 원이 추가로 들어가는 비용이고요. 84E 타입은 에어컨도 신청하지 않았습니다. 예, 그래서 발코니 확장 비용만 들어가요. 869만 원. 자, 요렇게 여러분들이 많이 당첨이 되시면 요 정도 금액은 예상을 하셔야 되는 부분이다 라고 말씀드립니다. 자, 지금 보면요. 여기잖아요. 과천 푸르지오 라비엔오인데 지금 우리가 가격이 얼마였죠, 여러분? 84지만 7억 후반. 거기서 이제 뭐 추가 경비 부담하고 만약에 발코니 확장까지 해서 뭐 지금 들어가야 되는 돈들이 있잖아요. 이렇게 지금 우리가 앞에 봤죠? 추가 경비하고 해서 네, 뭐 이렇게 요거, 예. 지금 1,800만 원, 800만 원 이렇게 다 합친다. 그러면은 8억 초반, 예, 그리고 7억 후반 이렇게 되는 거예요. 가격이. 예, 다 합쳐도 지금 들어가야 되는 걸. 그런데 지금 보니까 예, 여기죠. 과천 푸르지오 라비엔오 직방입니다. 직방에서 나온 게 평균 가격이 지금 4,300, 평당 4,396만 원 해서 매매가 14억 5천에서 25억 7천까지. 이래서 난리가 난 거죠. 네. 23년 10월 30일 신고가 해서 등기된 거죠. 이게 지금 14억 7천으로 되어 있습니다. 네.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보신 것처럼 이것도 보시면 110D 타입이죠. 그러니까 같은 84입니다. 84고 지금 현재 21년 11월에 입주를 한 세대죠. 이게 이미 다 입주를 했죠. 예, 그런 와중에 계약 취소가 나온 거죠. 자, 어떻게 보이시나요, 여러분? 그래서 이제 많은 분들이 엄청 관심을 갖고 있는 곳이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요거 이제 나무 이렇게 지금 현재 뭐 입주를 했기 때문에 홈페이지는 운영을 하지 않아요. 예, 그래서 갖고 온 겁니다. 이렇게 생겼어요. 혹시 여러분도 지나가면서 보셨나요? 이게 지금 멀리서 보면은 상당히 멋있거든요. 요런 동이. 와, 멋지다. 이런 느낌이 들어요. 네, 이렇게 생겼습니다. 예. 그리고 중간중간에도 지금 이렇게 보면은, 네, 좀 굉장히 독특하죠. 뭔가 이렇게 정사각형 큐브를 탁탁탁탁 얹어놓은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좀 듭니다. 네, 그쵸? 네. 자, 이제 뭐 보니까, 여기 보면, 2022년 10월 13일 경기도 우수시공 감리업체가 시공한 우수단지에 선정이 됐다고 합니다. 네, 뭐 여긴 금연 아파트다. 뭐 이런 거 있고요. 네, 주변에 이건 뭐 거의 다 있는 거죠. 뭐 스크린 골프장에다가 뭐, 예, 뭐 타석, 뭐 골프장 이런 거 있다. 뭐 그 연습장 이런 거고, 뭐 피트니스, 독서실 뭐 이런 것들 다 있다. 네. 그리고 이제 단지 입구 과천 푸르지오 라비엔오 버스 정류장이 있다. 이제 이런 것도 조금 체크해 볼 만하죠. 네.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뭐 쇼핑, 문화, 뭐 이런 거 뭐 많이 있지는 않네요. 예. 자, 그러나 어쨌든 우리가 가장 크게 놀라고 관심을 가졌던 부분은 바로 뭐니 뭐니 해도 지금 여러분들이 만약에 당첨이 되신다 그러면 7억 후반, 8억 초반대에 분양을 받고, 예, 그리고 나서 지금 매매가는 14억 5천에서 25억 7천까지, 네, 이렇게 포진이 돼 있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 계속해서 매스컴에서 떠드는 게, 분양 당첨되면 6억 시세 차익이다. 충분히 이해가 가기는 갑니다. <laughs> 네. 자, 어쨌든 또 이렇게 우리가 보다 보니까 이런 것도 눈에 띄잖아요. 네, 여러분, 이런 거. 예, 지금 보면은, 24년 6월, 다음 달이죠. 예, 요때 또, 예, 뭔가 이렇게, 들어가는 게 있다. 분양하는 현장이 있다. 이런 것도 여러분들이 이렇게 보시면서 하나씩 하나씩 보시면 좀 좋겠습니다. 여기도 지금 분양 예정인데 약간 떨어져 있긴 하죠. 떨어져 있기는. 네. 자, 요렇게 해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새로운 정보 드렸고요. 내일 또 새로운 정보 가지고 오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